시편 145장 18절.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아멘. 주여, 누가 주의 사랑을 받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겠나이까? 하나님은 진실하시니 행하시는 모든 일이 진실하심으로 진실한 사람을 좋아하시고 보호하시나이다. 인생들은 거짓되니 진실한 자를 찾기 힘들므로 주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래알처럼 많은 사람들 중에 진실한 자를 찾으시나이다. 주여, 바라옵나니 신자들의 중심이 진실하고 입술에 거짓이 없으며 비록 손해가 될지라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사람은 원수가 이기지 못하니 하나님이 복을 주심으로 머리털 한 올도 상하지 않고 주의 특별한 보호를 받나이다. 주여, 간절히 구하오니 신자들의 마음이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고 진실되고 충성되게 하옵소서. 갈대는 가만히 있고자 하나 바람이 갈대를 흔드는 것처럼 우리는 믿음을 지키려 하지만 마귀가 가만히 놔두지 않나이다. 그러므로 말씀하시기를 깨어 있어라 하셨으니 지금이 바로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오 주여, 이 시대의 신자들로 하여금 깨어서 믿음을 지키고 욥처럼 자랑스럽게 하옵소서. 모진 비바람이 불어올 때, 거센 눈보라가 닥쳐올 때, 큰 나무들이 쓰러지는 환난의 날에도 세상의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붙들고 버티고 견딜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갈대가 물로 사는 것처럼 신자는 은혜로 사오니 주님이시여 노아에게 주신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진실하게 하루를 시작하나이다. 주시는 은혜 안에서 잘 버티고 견디어 주의 진실하심 같이 진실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